반갑습니다. 이제 고추를 심은 지 한 십오 일이 지나니까요, 바닥에서 풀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랑에다가 잡초 매트라든지 부직포를 깔려고 하는데요. 작년에 제가 여기다가 처음으로 한번 어, 부직포를 깔아 가지고 고추를 키워 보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요 밭하고 여기 어, 잡초 매트를 깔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잡초 매트를 왜 까는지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잡초 매트나 부직포를 깔게 되면 풀이 안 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농사 짓는데 엄청 편합니다. 특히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데 왔을 때 풀이 엄청나게 많이 자랄 거예요. 그러면 풀 맨다고 하루가 다 갈 겁니다. 그 정도로 풀이 많이 자라고 빨리 자랍니다. 그런데 이 잡초 매트나 부직포를 깔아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주말에 오셨을 때 힐링 농사를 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부직포나 어, 잡초 매트를 깔아주시는 게 농사 짓는 데는 훨씬 좋습니다. 저도 작년에 처음으로 잡초 매트나 부직포를 깔아서 고추 농사를 지어 봤는데요. 확실하게 어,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삼 년 전까지는 고추 농사를 지면은 뭐 탄저병이라든지 뭐 생각지도 않은 그런 병들이 너무 많이 왔는데, 어, 작년에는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어, 뭐 고추를 어떻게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은 고추가 병에 걸리는 게 확실하게 확률이 줄어드는 것 같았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제가 왜 부직포를 깔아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고추두도 여기나 뭐 이런 쪽에 어, 부직포라든지 잡초 매트를 안 깔았을 경우에 장마철에 비가 오게 되면은 이 땅 속에 있는 균이나 충들이 고추 쪽으로 빗물에 의해서 타고 올라가면서 고추가 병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부직포라든지 잡초 매트를 깔아주게 되면은 그만큼의 어, 빗물에 의해서 병균이 옮아지는 게 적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잡초 매트나 부직포를 깔아주는 게 고추를 키우는데 병 없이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직포나 잡초 매트를 한 번도 사용 안 해보셨다면 올해 한번 깔아 가지고 농사를 지어 보세요. 확실하게 몸도 편해지고 고추의 병도 적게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제 풀이 조금씩 올라오기 때문에 잡초 매트나 부직포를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직포를 깔기 전에 어, 고추 고랑에 물 빠짐 상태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고추 고랑에 물이 고이게 되면 아무래도 어, 땅이 잘 마르지 않기 때문에 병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고추에 전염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먼저 물 빠짐을 좋게 그렇게 해서 부직포를 깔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 사용했던 부직포인데요. 뭐 이게 일 년 쓴다고 버리고 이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한 번 더 사용하려고 이렇게 챙겨놨습니다. 요걸 갖다가 사용해서 고추 고랑마다 한번 다 깔아 보도록 할게요. 자, 부직포를 깔 때는 크게 힘든 건 없고요. 자, 부직포를 딱 사이즈에 맞게 깔아주고 이런 T자형 핀으로 고정하면 되는데, 제 영상 중에 이런 걸 하나 만든 게 있습니다. 요게 뭔가 하면요, 어, 부직포를 고정하기 위해서 핀으로 이렇게 이제 박아 주는데요. 요걸 이제 보통은 허리를 숙여서 뭐 망치라든지 뭐 발로 박게 되는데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는데, 요 디귿자 핀을 넣으면은 이쪽에 자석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탁 박고 빼면은 숙이지 않고 쉽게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만든 영상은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요 속에 이제 홈이 파져 있습니다. 홈 파진 거 안에 보면 자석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쇠가 들어가게 됨으로써 이 안쪽에서 자석 때문에 쇠가 떨어지지 않고 딱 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땅에 박아주게 되면 자, 자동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죠. 그러면 허리를 숙이지 않고 쉽게 이 디귿자 핀을 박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하고 또 나도 한번 만들어 봐야지 하는 분들이 계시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런 것도 요즘에 다 파니까는요. 뭐 편하게 일을 하시고 싶다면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이 만든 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핀을 꽂아 놓고 그리고 부직포를 고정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를 한번 꾹 눌러주고, 그러나서 빼버리면 핀이 조금 올라와 있거든요. 그때 발로 한번 이렇게 발라주게 되면 끝. 이런 방법으로 해서 부직포를 까면 됩니다. 엄청 편하죠? 자, 이렇게 하면 허리를 숙일 필요도 없으니까 또 일할 때도 능률도 오르고 피로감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뭐 고추밭 이런 식으로 해서 부직포를 깔 거고요. 저는 십일월 달이 좀 넘어가게 되면 마늘 농사를 짓는데, 그때 마늘을 심고 나서 겨울에 마늘이 얼지 않기 위해서 그때도 부직포를 깔아줍니다. 그때 요 기구를 이용해서 또 부직포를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추밭에 부직포를 계속 깔아 보도록 할게요.
어, 고랑에다가 잡초 매트를 다 깔았습니다. 풀이 많이 올라오는 시기라 할지라도 잡초 매트를 깔아주면은 풀이 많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농사 짓기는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더라도 어, 흙에서 올라오는 병균이라든지 충들이 고추 쪽으로 못 올라오기 때문에 병도 많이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 별거 아닐지 몰라도 어떻게 보면 농사 짓기도 편하고 여러분들이 고추를 잘 키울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